이 북한군의 소행인 것처럼 위장을 해도 본인들은 다 파악할 수 있었다. 그러니까 뭐 미국이 정보력이 대단하니까요. 이런 이야기를 할 때 이런 말들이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고 설득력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여러 가지 정황들이 그렇게, 예, 여러 가지 따져보면 맞아 들어가요. 그래서 빨리 직무정지가 필요할 것 같고, 내일 일단은 탄핵이 국민의힘이 뭐 내일 오전에 의총을 다시 하겠습니다만 7명은 지금 본인의 의사를 표명을 했고요. 공개적으로. 나머지 공개를 안 하는 의원 중에 투표 참여하는 의원이 최소한 열 몇 명은 될 것 같은데 그 중에 몇 명 이상은 찬성할 것으로 예측은 됩니다. 그래서 99% 정도 탄핵이 가결될 것으로 생각은 되는데 또 사람이 하는 일은 막판에 또 어떤 변수가 있을지 모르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살펴보고, 한동훈도 본인 사살 이야기가 나오고 아직까지는 어떤 적극적인 입장을 표명하는 일이 없는데.